뭐 일 주년 맞이해서 문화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재밌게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힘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바라는 게 뭐겠습니까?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바라는 게 바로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윤석열은 퇴진하라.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아, 좀 더 크게 합시다. 윤석열은! 윤석열은! 네, 그 마음 가지고 저희들, 아, 저희들 소개를 안 했군요. 저희는, 어, 노래 모임 민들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저희들은, 어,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 진주와 밀양에서 이렇게 부산에 문화제를 하는데 도움 주시러 같이 이렇게 두 분이 올라오셔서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자, 다음 노래는 주문이라는 노래예요. 짜장면 시키고 그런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주술이죠. 어, 어, 나한테 스스로 이렇게 뭔가를 불어넣는 겁니다. 어, 우리가 좀 더 이 촛불 집회를 튼튼하고, 어, 단단하게 묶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단합되고 강하게 이렇게 뭉쳐나가야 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보다 좀 더 강하게 라는 노래가 반복될 건데요. 어, 중간에 귀에 익으시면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십시오. 자, 외쳐볼까요? 윤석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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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은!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되어야 해. 오늘 우리가 사는 이곳이 더 아름다울 수 있게, 오늘 우리가 사는 이곳이 더 아름다울 수 있게. 이야이야 야이야이야 이야이야 저들이 말하는 국민 중에 너와 나는 관계없고 저들의 계획 속에 너와 나의 미래는 없지. 저들이 말하는 국민 중에 너와 나는 강대없고 저들의 계획 속에 너와 나의 미래는 없지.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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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름다울 수 있게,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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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강하게.